암모니아의 합성과 이용인데,
네.
질소는 생물체 내에서 단백질과 핵산을 이루는 주요 성분이지만 대부분의 생물체는 질소를 공기 중에서 직접 얻지 못하고 땅이나 식물로부터 얻어요.
안타깝네. 바로 못 얻는다니. 그렇군요.
그 공기 중에 질소가 생물체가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전환되었다 다시 공기 중으로 되돌아가는 거를 질소순환이라고 해요.
네. 어,
공기 중의 질소는 번개나 콩과 식물의 뿌리혹 박테리아에 의해 암모늄 이온이나
와, 네.
<laughs> 음,
와, 선생님, 이 어려운 걸 어떻게 이렇게. 와, 진짜 역시 선생님 멋지다.